안녕 여러분, 다시 만났네요. 저가 지금 설거지를 다 하고 됐어요. 이제 제가 이거 하고 playtime 갖게 될 거예요.
네.
왜냐면 저거 설거지를 너무 많이 해서.
무슨 타임이요?
Break time!
<laughs> 왜요?
Break?
뭐 한 게 있다고 브레이크 타임을 가져요?
설거지랑 이런 걸 해서 하는 거예요.
네. 아, 스스로에게 상을 주는 건가요?
그러면. 네.
무슨 상이에요?
그럼 바로 놀는 시간입니다.
네. 잠잘 시간이거든요.
아니에요. 저거 오늘 집에서 playtime을 사실 안 했어요.
설거지 한다고 안 했잖아요. 벌써 잘 시간이 다 왔거든요.
근데 저거 좀 놀고 싶은데요?
에?
좀 놀고 싶어요. 아빠 오늘 늦게 온다고 해서 너무 속상한데.
내일 학교 안 갈 거예요?
네?
내일 학교 안 갈 거예요?
갈 겁니다.
피곤하면 내일 학교 못 가요.
자,
그러면 학교 안 가고 playtime 하세요?
오늘요?
네. 그렇게 할 거죠?
지금요?
네.
아니에요, 사실은.
그럼 어떡할 건데요?
지금은 잘 시간이니까 내일 재밌게 학교에서 놀 거예요.
네. 그래요.
간다.
자, 이제 빨리 마무리하세요. 주세요. 다 했나요?
아니요, 아직 좀 남았어요. 두 개만 남았거든요.
네.
삐용. 로운이가 왔나봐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 여행 갔다 와서 어제 오늘 왔는데
네. 여행 어디 갔다 왔어요?
여행 호텔, 여러분이 좋아하는 수영장 있는 옆 호텔 갔다 왔어요.
아, 어땠어요?
거기는 아마도 설거지하는 데랑 이런 게 있었는데,
아, 근데 왜 바지는 왜 벗었죠?
엄마가 실수로 치마를 입혔는데 다시 벗겼어요.
네. 네. 왜요?
엄마가
응.
몰라요, 저도.
주세요, 이제.
몇 개 남았어요?
한 개 남았습니다.
네. 자, 이제 마무리해야 되니까 인사하세요.
여러분, 이거 다 하고 끊을게요.
아, 안 끝나요?
아직 안 끊을 거예요.
계속해요?
네. 이거는 오늘 입에 저거 이러고 먹어서 너무 더러워요.
응. <laughs> 그게 뭔데요? 어떻게 먹으면 더러운 거예요?
이거 하다가 더러워지면 더 깨끗이 닦아야 하는 거예요. 네, 여러분. 여기 비누가 쓰러지고 있는 모습 보이죠?
네, 빨리 해주세요. 됐나요? 그 고무장갑은 누구 거예요?
아, 저 거예요.
헉! 어린이 고무장갑이 있어요?
네.
어머! 세상에. 딱 맞나요?
네.
엄마를 잘 도와주는 자유로운이세요?
네.
얼마큼요?
많이요.
아, 수세미를 왜 가져가세요? Oh my God. <laughs> 왜요? 왜, 뭐 하는 거예요?
왜요?
<laughs> 잘했어요, 잘했어요. 자, 이제 인사하세요.
안녕, 여러분.
다 했어?
아니.
어떡할 거야?
여러분, 물 봐봐요.
오! 빨리 꺼, 이제. 물 너무 쏘잖아. 안녕해.
안녕, 여러분.